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. 민수기의 배경은 광야라고 했습니다. 그 광야에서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숫자를 파악합니다. 그 숫자를 파악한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? 싸움에 나갈 수 있는 군사라는 것이에요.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아요. 그러나 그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광야를 좀 더 잘 지내기 위해서 조직 안에 리더를 세웁니다. 그리고 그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. 그런데 그 선택의 기준이 분명합니다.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? 남자를 선택하라고 했어요. 군사로 되기 위해서는 책임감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. 두 번째, 20세 이상을 선택하라고 했어요. 단기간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꾸준한 신앙의 연륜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. 왜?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세 번째, 싸움에 나갈 용기가 있는 사람을 선택하라고 했어요. 즉, 훈련받는 정확한 목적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왜 훈련을 받아야 되고 내가 왜 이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네 번째, 각 지파의 가문의 우두머리를 선택하라고 했어요. 세워진 공동체의 리더십, 한 믿음, 한 가족 공동체처럼 한 방향을 향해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할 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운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제 민수기 첫 시작입니다. 이 시작을 하면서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콜해서 공동체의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콜 한 사람 가운데서 초이스한, 그래서 나를 군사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세우는 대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군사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요번 주 미션입니다. 첫 번째, 내가 할 수 있는 사역은 과연 무엇인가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. 그리고 나는 누구를 위해서 이 사역을 하는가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. 두 번째, 성전을 한 번만 더 가까이 와서 둘러보십시오. 여러분, 주일만 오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내가 속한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인지 한번 와서 쓰레기라도 한번 주워보고 그냥 지나가다 일부러 한번 들어와서 잠깐이라도 묵상하면서 하나님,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적인 군사로 쓰임받기 위해서 훈련하겠습니다. 이 결단이, 이 미션들이 이 한 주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.